안녕하십니까, 박상후입니다. 팔월 이십일 러시아 모스크바 근교 알비노에서 개막한 아르미스키 이그리 국제군사게임 개막식입니다. 티 칠십이, 티 팔십 공수부대용 장갑차 비엠디의 엔진 소리가 요란한 가운데 차이콥스키의 저 유명한 백조의 호수가 울려 퍼집니다. 벨라루스에서 출전한 티 칠십이 전차 위에는 발레리나와 발레리노가 아름다운 연기를 펼치고 있습니다. 러시아가 자랑하는 탱크 발레입니다. 탱크 위에 연기자뿐만 아니라 그라운드에서 오가는 탱크와 장갑차도 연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러시아 민족은 전투도 용감하게 하지만 문화대국이라는 것도 과시하는 차원입니다. 탱크 발레는 볼쇼이 극장이 안무를 맡아버리는 퍼포먼스입니다.
Три, два, один и.
탱크 발레는 고대 훈련과 기술이 필요합니다. 사전에 연습도 철저히 합니다. 탱크가 삼십 미터 간격을 두고 무대 위에 발레리나처럼 동작을 맞춰야 하기 때문입니다. 시끄러운 엔진 굉음 때문에 전차병들은 음악이 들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마치 음악에 맞추는 것처럼 연기를 해야 합니다. 러시아는 군사 게임뿐 아니라 국제무기 엑스포 개막 행사에서도 관례적으로 탱크 발레를 선보여 왔습니다. 서구 전차에 비해 중량이 가벼워 기동성이 뛰어난 러시아 전차의 기민한 움직임을 과시하기 위해 발레만큼 좋은 것도 없습니다. 기동하면서 일정 각도를 선보이는 주포는 발레리나의 팔에 해당합니다. Synchronized 된 각 전차의 통일된 움직임이 기가 막힙니다. 팔월 이십이일부터 구월 사일까지 열리는 이번 게임에는 사십이 개국 이백팔십 개 팀이 서른네 개 종목에 참가했습니다. 전차 경연대, 탱크 바이어슬론 등 다채로운 게임은 주최국인 러시아를 비롯해 중공, 아르메니아, 벨라루스, 세르비아, 이란, 몽골리아 등 열두 개국에서 나뉘어 열립니다. 볼거리가 많은 아주 박진감이 넘치는 국제 군사 이벤트입니다. 중공은 신장 위구르 지역의 보병 전투차 경연대회를 유치했습니다. 참가국들은 중공산 보병 전투차를 사용했습니다. 보병 전투차 경연대회에 주목받는 종목은 수보로프 공격입니다. 러시아 역사의 백전백승의 장군 알렉산드르 수보로프의 이름을 딴 종목입니다. 속도를 중시한 수보로프 장군의 가르침에 따른 전광석화 같은 기동을 점수화하는 종목입니다.
중공은 극동의 블라디보스톡에서 치러지는 훈련에 해군 육전대를 파견했습니다. 러시아, 이란군과 함께 상륙과 사격, 체력 단련 등의 종목에 참가했습니다. 이 지역에서 중공과 러시아의 이익이 맞아떨어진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중공 관영 매체들은 신장 위구르에서 열린 국제군사게임에 젠텐비, 젠십육 전투기, 윈팔 수송기가 동시에 선보였다고 보도했습니다. 젠텐비는 물로 청소를 하면 고장이 나는 것으로 알려진 기종입니다. 중공은 나름 국제군사게임에 최신의 무기를 등장시켰다고 과시하고 있지만 이를 주시하는 군사 전문가들은 거의 없습니다. 젠십육 전투기는 러시아제 수호의 카피 기종입니다. 최신의 스텔스기라는 젠이십도 여기에는 없습니다. 중공은 러시아를 동경하면서 짝사랑을 하는 측면이 농후합니다. 푸틴은 시진핑에게 러중 우호 협력을 오 년 더 연장해주기로 한 바 있습니다. 현재 러중 국경을 중공이 인정한다는 조건으로 우호 협력 관계를 갱신해 준 겁니다. 장쩌민 시절 맺은 우호 협력 조약이 이십 년인 것을 감안하면 천양지차입니다. 바이든의 미 행정부가 러시아를 적대시하면서 푸틴은 시진핑과 가까워지기는 했습니다. 군사적 위력을 과시한다는 데는 뜻을 같이 합니다. 하지만 전염병의 근원을 철저하게 파악해야 한다는 이슈에서는 미국 편을 들고 있습니다. 중공은 당장 러시아가 없으면 완전히 국제사회에서 고립되는 상황입니다. 중공은 러시아를 전투민족이라면서 동경하는 동시에 그 이미지를 허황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러시아는 수많은 희생을 치러가며 나치 독일을 물리친 제이 차 세계대전을 대조국 전쟁이라고 부르며 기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공이 이를 카피해 역사를 왜곡하는 데 이용하고 있습니다. 항일 전쟁을 제대로 하지도 않았으면서도 일본군을 무찌른 주체가 홍군인 것처럼 선전하고 있습니다. 반파시스트 전쟁 승리를 기념하는 붉은 광장 열병식을 중공군이 그대로 카피한 게 천안문 광장 열병식입니다. 한편 러중대 서방 진영도 지금 확실히 구분되고 있습니다. 폴란드 국방부장은 팔월 이십삼일 이민자를 막기 위해 벨라루시 국경의 철조망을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폴란드 국경에는 벨라루시발 불법 이민자들이 매일같이 몰려오고 있습니다. 리투아니아 역시 오백팔 킬로미터에 걸쳐 국경에 울타리를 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유는 벨라루시가 난민과 이민자를 이용해 하이브리드 워를 벌이고 있다는 입장입니다.
리투아니아가 타이완과 대표처를 개설한다고 한 데 대해 중공이 보복 조치를 취했습니다. 리투아니아산 농축산물과 목재 수입을 중단하겠다고 엄포를 놨습니다. 환구 십오의 후시진은 아프간 위기에 직면한 미국 편을 드는 리투아니아의 처지가 딱하다. 눈물을 닦을 휴지 한 장 보내고 싶다고 조롱했습니다. 이에 대해 리투아니아는 당당히 맞서고 있습니다. 가브리엘리우스 란스베르기스 외무장관은 블링컨 미 국무장관이 전체주의 정권의 압박을 견디는 데 대한 강한 연대감을 표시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미국이 리투아니아의 서플라이 체인을 다양화하는 데 도움을 주기로 했다고 말했습니다. 블링컨 미 국무장관은 타이완뿐 아니라 벨라루시의 민주화 운동편에선 리투아니아를 NATO 동맹국으로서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우크라이나 젤렌스키 대통령은 이십일 대러시아 제재안을 발표했습니다. 러시아의 베도모스티와 마스콥스키 콤소몰레츠를 우크라이나 친정부 매체가 접수하는 것을 포함해 열두 개에 달하는 러시아 언론 매체 홈페이지를 봉쇄했습니다. 이에 대해 러시아도 보복 조치를 취했습니다. 러시아 연방정보국 에프에스비는 모스크바에서 남쪽으로 백칠십 킬로미터 떨어진 툴라 무기제조창에서 미사일과 저격소총 비밀을 빼내려 시도한 우크라이나 스파이를 체포했다고 밝혔습니다. 미국과 일본, 타이완, 그리고 우크라이나까지 연합한 서방세계와 중공, 러시아, 벨라루시 블록의 각축전은 아주 양상이 복잡합니다. 그리고 대륙과 해양을 넘나들고 있습니다. 미국과 영국이 타이완 동부 해역에서 항모 타격 전단을 동원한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팔월 이십일 미 태평양 사령부는 에프 삼십오를 탑재한 강습함 아메리카호가 영국의 퀸 엘리자베스 항모 전투단과 연합훈련을 가졌다고 밝혔습니다. 양국의 에프 삼십오 전투기들이 상대방 항모의 갑판을 공유하면서 이착륙 훈련을 벌였습니다. 에프 삼십오의 작전 반경은 구백삼십오 킬로미터입니다. 타이완 해협 유사시를 상정해 타이완을 지키고 중공군을 격퇴한다는 상황을 가정했습니다. 미국과 영국이 팔월 이십삼일에 앞서 이 같은 훈련을 벌인 것은 의미가 있습니다. 팔이삼은 천구백오십팔 년 중공군의 진먼다오 공격을 격퇴한 날입니다. 당시 타이완 국군은 구천에 달하는 중공군을 사살하는 전과를 올리며 진먼다오를 수호했습니다. 중공은 서부 사막에서 동펑 십육 미사일을 시험 발사하면서 타이완을 위협했습니다. 동펑 십육은 사정거리가 팔백에서 천오백 킬로미터로 추정됩니다. 중공은 이 미사일이 전자장비를 마비시키는 병기라고 과시했습니다. 중공이 무력 위협의 강도를 높이자 타이완도 여기에 맞대응했습니다.
차이잉원 총통은 팔 이삼 기념일 타이베이의 패트리엇 미사일 포대를 시찰하는 자리에서 이천억 타이완 달러, 한화 팔조 오천억 원 규모의 국방특별 예산을 지시했습니다. 이 예산은 미사일 양산 계획을 가속화하기 위한 겁니다. 타이완의 미사일 배치 밀집도는 이스라엘에 이은 세계 이 위입니다. 중공군을 원점 타격하는 전력이 미사일인데 공격이 최선의 방어라는 작전 개념입니다. 타이완의 미사일 전력은 아주 촘촘합니다. 삼백 킬로미터의 사정거리를 가진 미제 하이마스 다연장 로켓과 육상 배치 하푼 미사일, 그리고 국산 전투기 아이디에프에 탑재된 집속탄으로 푸젠성에 배치된 중공군의 활주로와 항구를 타격한다는 계획입니다. 또 사정거리 팔백에서 천 킬로미터인 개량형 텐공 미사일로는 날아오는 중공군의 미사일을 요격합니다. 그리고 사거리 천 킬로미터의 윈펑, 지펑 미사일, 사거리 증대형의 슝펑 투이 크루즈 미사일로는 베이징을 포함한 중공의 주요 도시를 타격한다는 계획입니다. 팔월 이십삼일 차이잉원 총통은 무기를 개발하는 전비국 생산 제조 중심을 시찰했습니다. 험비 차량에 탑재한 박격포를 둘러보며 설명을 듣고 있습니다. 그리고 윈바오 장갑차에 탑재하기 위해 개발하고 있는 여러 종류의 포탑도 시찰했습니다. 차이 총통은 이 자리에서 장비의 현대화와 함께 군인에 대한 처우도 개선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또 국군 장병들이 타이완을 수호하겠다는 굳은 결의가 있다는 것을 세계에 보여주자고 역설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오십팔 년 국군의 선배들이 목숨을 걸고 진먼다오를 방어한 것처럼 한 뼘의 땅도 중공에 허용하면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